제2회 장익덕이 분노하여 감독관을 채찍질하고 하국구가 환관 제거를 도모하다. 동탁의 이야기를 하자면 그의 자는 중령이고 농서 임조 사람이었다. 관직은 하동태수로 본래 교만하고 거만했다. 그날 현덕을 소홀히 대하자 장비가 성을 내어 그를 죽이려 했다. 현덕과 관공이 급히 말렸다. 그는 조정의 관리인데 어찌 함부로 죽일 수 있겠는가? 장비가 말했다. 만약 이 놈을 죽이지 않으면 도리어 그의 부하가 되어 명령을 들어야 하니 정말 못 참겠다. 두 형님은 여기 머물고 싶으면 머물고 나는 혼자 다른 곳으로 가겠다. 현덕이 말했다. 우리 셋은 위리상 생사를 같이 하기로 했는데 어찌 헤어질 수 있겠는가? 차라리 모두 다른 곳으로 가는 것이 낫겠다. 장비가 말했다. 그렇게 한다면 내분이 조금 풀리겠다. 그리하여 세 사람은 밤새 군사를 이끌고 주준을 찾아갔다. 주준이 극진히 대접하며 병력을 합쳐 장보를 토벌하러 나아갔다. 그때 조조는 황보숭을 따라 장량을 토벌하며 곡양에서 크게 싸우고 있었다. 이쪽에서는 주준이 장보를 공격했다. 장보가 적군 8구만을 이끌고 산 뒤에 진을 쳤다. 주준이 현덕을 선봉으로 삼아 적과 맞서게 했다. 장보가 부장 고승을 보내 나와 싸움을 걸었다. 현덕이 장비를 보내 맞서게 했다. 장비가 말을 몰아 창을 들고 고승과 맞붙어 몇 합도 안 되어 그를 찔러 말에서 떨어뜨렸다. 현덕이 군사를 휘둘러 곧장 돌격했다. 장보가 말 위에서 머리를 풀고 칼을 들어 요술을 부렸다. 그러자 풍운회전이 크게 일어나고 한 줄기 검은 기운이 하늘에서 내려왔다. 검은 기운 속에서 무수한 병마가 쳐들어오는 것 같았다. 현덕이 급히 군사를 되돌렸으나 군대가 크게 혼란에 빠져 패전하여 돌아와 주준과 계책을 의논했다. 주준이 말했다. 저들이 요술을 쓰니 내일 돼지와 양과 개의 피를 준비하여 군사들을 산 위에 매복시키시오. 적이 쫓아오면 높은 언덕에서 그것을 뿌리면 그 술법을 풀 수 있소. 현덕이 명령을 듣고 관공과 장비에게 각각 군사 1000명씩을 이끌고 산 뒤 높은 언덕에 매복하게 하고 돼지와 양과 개의 피와 더러운 물건들을 준비했다. 다음날 장보가 깃발을 흔들고 북을 치며 군사를 이끌고 나와 싸움을 걸었고 현덕이 나가 맞섰다. 교전하는 순간 장보가 술법을 부리니 풍울회전이 크게 일어나고 날리는 모래와 돌이 하늘을 가득 메웠으며 구르는 병마가 하늘에서 내려왔다. 현덕이 말을 돌려 달아나니 장보가 병사를 몰아쫓아왔다. 산 언덕을 지날 때 관우와 장비의 매복 군대가 신호포를 쏘고 더러운 물건들을 일제히 뿌렸다. 그러자 공중의 종이 인형과 짚으로 만든 말들이 어지럽게 땅에 떨어지고 풍울회전이 갑자기 멎었으며 모래와 돌도 날지 않았다.
장보가 술법이 풀린 것을 보고 급히 군사를 물리려 했다. 왼쪽에서 관공이, 오른쪽에서 장비가 두 군대를 이끌고 나왔고 뒤에서 현덕과 주준이 일제히 쫓아왔으니 적병이 크게 패했다. 현덕이 지공장군의 깃발을 보고 말을 달려 쫓아가니 장보가 황급히 달아났다. 현덕이 화살을 쏘아 그의 왼팔을 맞췄다. 장보가 화살을 맞은 채 달아나 양성으로 들어가 굳게 지키며 나오지 않았다. 주준이 군사를 이끌고 양성을 에워싸 공격하며 한편으로는 사람을 보내 황보숭의 소식을 알아보게 했다. 정탐꾼이 돌아와 보고했다. 황보숭이 크게 승리했습니다. 조정에서 동탁이 여러 번 패했으므로 황보숭으로 하여금 그를 대신하게 했습니다. 황보숭이 도착했을 때 장각은 이미 죽었고 장량이 그 무리를 이끌고 우리 군대와 대치했는데 황보숭이 연속 7전투에서 이겨 장량을 곡양에서 목 베었습니다. 장각의 관을 파내어 시체를 토막내고 머리를 베어 서울로 보냈습니다. 남은 무리는 모두 항복했습니다. 조정에서 황보숭을 거기장군으로 삼고 기주목을 겸하게 했습니다. 황보숭이 또 상소하여 노식이 공이 있고 죄가 없다고 하니 조정에서 노식의 원래 관직을 회복시켰습니다. 조조도 공이 있어서 제남상으로 임명되어 곧 군대를 거느리고 부임할 것입니다. 주준이 듣고 군마를 재촉하여 온 힘을 다해 양성을 공격했다. 적의 형세가 위급해지자 적장 엄정이 장보를 찔러 죽이고 머리를 바치며 항복했다. 주준이 마침내 여러 군을 평정하고 상표를 올려 승첩을 보고했다. 그때 또 황건적의 남은 무리 세 사람 조홍, 한충, 손중 이 무리 수만 명을 모아 바람을 보고 불지르고 약탈하며 장각의 원수를 갚는다고 칭했다. 조정에서 주준에게 명하여 승리한 군대로 그들을 토벌하게 했다. 주준이 조서를 받들어 군사를 이끌고 나아갔다. 그때 적이 완성을 차지하고 있었고 주준이 군사를 이끌고 공격하니 조홍이 한충을 보내 나와 싸우게 했다. 주준이 현덕, 관우, 장비를 보내 성의 서남쪽 모퉁이를 공격하게 했다. 한충이 정의의 병력을 모두 거느리고 서남쪽 모퉁이로 와서 막았다. 주준은 스스로 철기 2000을 거느리고 곧장 동북쪽 모퉁이로 갔다. 적들이 성을 잃을까 두려워 급히 서남쪽을 버리고 돌아왔다. 현덕이 뒤에서 습격하니 적들이 크게 패하여 완성으로 달아났다. 주준이 병력을 나누어 사면으로 에워쌌더니 성 안에 식량이 떨어지자 한충이 사람을 보내 성 밖으로 나가 항복하려 했다. 주준이 허락하지 않았다. 현덕이 말했다. 옛날 고조께서 천하를 얻은 것은 항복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자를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장군께서는 어찌 한충을 거절하십니까? 주준이 말했다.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오. 옛날 진나라와 항우의 시절에는 천하가 크게 어지러워 백성들에게 정해진 주인이 없었기에 항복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자를 포상하여 격려한 것이오. 지금은 천하가 통일되었고 오직 황건적만이 반란을 일으켰소. 만약 그들의 항복을 허락한다면 선을 권장할 방법이 없소. 적들이 이득을 얻으면 마음대로 약탈하고 불리하면 곧 항복한다면 이것은 적의 뜻을 키워주는 것이니 좋은 계책이 아니오.
현덕이 말했다. 적의 항복을 받지 않는 것은 옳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면이 철통같이 둘러싸여 있어 적들이 항복하려 해도 받아주지 않으니 필시 죽기 살기로 싸울 것입니다. 만 명이 한마음이면 오히려 감당할 수 없는데 하물며 성 안에 수만 명이 목숨 걸고 싸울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차라리 동남쪽을 철수하고 서북쪽만 공격하십시오. 적들이 반드시 성을 버리고 달아나면서 싸울 마음이 없을 것이니 곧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주준이 그 말을 옳게 여겨 즉시 동남쪽 두 면의 군마를 철수시키고 일제히 서북쪽을 공격했다. 한충이 과연 군사를 이끌고 성을 버리고 달아났다. 주준이 현덕, 관우, 장비와 함께 삼군을 거느리고 추격하여 한충을 화살로 쏘아 죽이니 나머지는 모두 사방으로 흩어져 달아났다. 막 추격하고 있는데 조홍과 손중이 적군을 이끌고 와서 주준과 싸웠다. 주준이 조홍의 세력이 큰 것을 보고 군사를 이끌고 잠시 물러났다. 조홍이 기세를 타고 다시 완성을 빼앗았다. 주준이 10리 떨어진 곳에 진을 치고 막 공격하려는데 갑자기 정동 쪽에서 한 무리의 병마가 오는 것이 보였다. 맨 앞에 장수는 이마가 넓고 얼굴이 크며 호랑이 몸에 곰의 허리를 가졌고 오군 부춘 사람으로 성은 손, 이름은 견, 자는 문대로 손무자의 후손이었다. 나이 17살 때 아버지와 함께 전당에 갔다가 해적 10여 명이 상인의 재물을 빼앗아 강변에서 나누는 것을 보았다. 손견이 아버지에게 말했다. 이 도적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에 힘껏 칼을 들고 강변으로 올라가 큰 소리로 외치며 동서로 지휘하여 사람을 부르는 듯했다. 도적들이 관군이 온 줄 알고 모두 재물을 버리고 달아났다. 손견이 쫓아가 도적 한 명을 죽였다. 이로 인해 군과 현의 이름이 알려져 교의로 천거되었다. 후에 회계의 요적 허창이 반란을 일으켜 스스로 양명황제라 칭하고 무리 수만을 모으니 손견이 군 사마와 함께 용사 1000여 명을 모집하여 주와 군을 합쳐 그를 무찌르고 허창과 그 아들 허소를 목 베었다. 자사 장민이 상표를 올려 그 공을 보고하니 손견을 염독승으로 임명했고 또 서예승, 합의승으로 임명했다. 지금 황건적이 일어난 것을 보고 고향의 젊은이들과 여러 상인들, 그리고 회사의 정예병 1500여 명을 모아 지원하러 왔다. 주준이 크게 기뻐하며 곧 손견에게 남문을 공격하게 하고 현덕은 북문을, 주준은 서문을 공격하게 하며 동문은 적들이 도망갈 수 있도록 남겨두었다. 손견이 먼저 성에 올라 적 20여 명을 목 베니 적들이 무너졌다. 조홍이 말을 달려 창을 휘두르며 곧장 손견을 향했다. 손견이 성 위에서 몸을 날려 조홍의 창을 빼앗아 그를 찔러 말에서 떨어뜨렸다. 그리고 조홍의 말을 타고 몸을 날리며 왔다 갔다 하며 적을 죽였다. 손중이 적을 이끌고 북문으로 뚫고 나오니 마침 현덕을 만났으나 싸울 마음이 없이 도망치려고만 했다.
현덕이 활을 당겨 화살 하나를 쏘아 손중을 정확히 맞춰 몸을 뒤집으며 말에서 떨어졌다. 주준의 대군이 뒤따라 추격하여 목 베인 자가 수만이고 항복한 자는 헤아릴 수 없었다. 남양 일대 10여 군이 모두 평정되었다. 주준이 군대를 거느리고 서울로 돌아가니 조서로 거기장군 하남윤에 봉해졌다. 주준이 상편을 올려 손견, 유비 등의 공을 보고했다. 손견은 인맥이 있어서 다른 군의 사마로 임명되어 부임했으나 오직 현덕만 오래 기다렸으나 임명을 받지 못했다. 세 사람이 우울하게 거리를 거닐다가 마침 낭중 장균의 수레가 오는 것을 만났다. 현덕이 그를 보고 자신의 공적을 말했다. 장균이 크게 놀라 곧바로 조정으로 들어가 황제를 뵙고 말했다. 옛날 황건적이 반란을 일으킨 원인은 모두 십상시가 관직을 팔고 자기를 팔며 친한 사람이 아니면 쓰지 않고 원수가 아니면 죽이지 않아 천하가 크게 어지러워진 것입니다. 지금 마땅히 십상시를 목베어 남쪽 교회에 머리를 매달고 사신을 보내 천하에 알려 공이 있는 자를 크게 포상한다면 사회가 저절로 평정될 것입니다. 십상시가 황제에게 아뢰었다. 장균이 주상을 속입니다. 황제가 무사들에게 명하여 장균을 쫓아냈다. 십상시가 함께 의논했다. 이것은 반드시 황건적을 무찌른 공이 있으나 임명을 받지 못한 자들이 원한의 말을 한 것이다. 잠시 성안의 관리들로 하여금 작은 이름을 주게 하고 나중에 다시 처리해도 늦지 않다. 이로 인해 현덕이 정주 중산부 안의현위로 임명되어 날짜를 정해 부임했다. 현덕이 병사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내고 오직 친위병 20여 명만 데리고 관우, 장비와 함께 안의현으로 와서 부임했다. 현위를 처리한 지 한 달 만에 백성들에게 털끝만큼도 해를 끼치지 않으니 백성들이 모두 감화되었다. 부임한 후 현덕과 관우, 장비는 식사는 같은 상에서 하고 잠은 같은 침대에서 잤다. 현덕이 많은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관우와 장비가 곁에 시립하여 종일토록 지치지 않았다. 현에 부임한 지 4달도 안 되어 조정에서 조서를 내려 군공으로 장리가 된 자들을 조사하여 걸러내기로 했다. 현덕은 자신이 제거될 대상에 포함될까 의심했다. 마침 감독관이 순시하러 현에 왔고 현덕이 성 밖으로 나가 맞이하여 감독관에게 예를 갖추었다. 감독관은 말 위에 앉아 채찍으로 미약하게 가리키며 대답할 뿐이었다. 관우와 장비 두 사람이 모두 노했다. 관사에 이르러서도 감독관은 남쪽을 향해 높이 앉고 현덕은 계단 아래 서 있었다. 한참 만에 감독관이 물었다. 유현이는 어떻게 출세했는가? 현덕이 말했다. 저는 중산정왕의 후손으로 탁군에서부터 황건적을 토벌하여 크고 작은 30여 전투에서 약간의 공이 있어 지금의 직책을 얻었습니다. 감독관이 크게 꾸짖었다. 너는 황실의 친척이라고 거짓으로 칭하고 공적을 허위로 보고했다. 지금 조정에서 조서를 내린 것은 바로 이런 남용된 관리와 더러운 관리들을 걸러내기 위함이다.
현덕이 네, 네 하며 물러났다. 현청으로 돌아와 현리들과 의논했다. 관리가 말했다. 감독관이 위세를 부리는 것은 뇌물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현덕이 말했다. 나는 백성들에게 털끝만큼도 해를 끼치지 않았는데 어디서 재물을 구해 그에게 주겠는가? 다음날 감독관이 먼저 현리들을 잡아가서 현이가 백성을 해쳤다고 지목하여 말하게 했다. 현덕이 여러 번 직접 찾아가 용서를 구했으나 모두 문지기에게 막혀 들어가지 못했다. 한편 장비는 답답한 술을 몇 잔 마시고 말을 타고 관사 앞을 지나가다가 5, 60명의 노인들이 문 앞에서 통곡하는 것을 보았다. 장비가 그 까닭을 물으니 노인들이 대답했다. 감독관이 현리들을 위협하여 유공을 해치려 하는데 우리들이 모두 와서 호소했으나 들여보내지 않고 도리어 문지기에게 쫓겨나고 맞았습니다. 장비가 크게 노하여 둥근 눈을 부릅뜨고 강철 이빨을 깨물며 안장에서 내려 곧장 관사로 들어갔는데 문지기가 어찌 막을 수 있었겠는가. 곧장 뒷마당으로 달려가니 감독관이 정청에 앉아 현리들을 결박하여 땅에 넘어뜨려 놓고 있었다. 장비가 크게 소리쳤다. 백성을 해치는 도적아, 나를 알아보겠느냐? 감독관이 미처 말을 하기도 전에 벌써 장비에게 머리채를 잡혀 관사 밖으로 끌려나와 곧장 현청 앞 말뚝에 묶였다. 버드나무 가지를 꺾어 감독관의 두 다리에 힘껏 채찍질을 하니 연달아 버드나무 가지 10여 개가 부러졌다. 현덕이 막 답답해하고 있는데 현청 앞이 시끄러워 좌우에게 물으니 장장군이 한 사람을 결박하여 현청 앞에서 심하게 때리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현덕이 급히 가서 보니 묶여있는 자가 바로 감독관이었다. 현덕이 놀라 그 까닭을 물었다. 장비가 말했다. 이런 백성을 해치는 도적을 때려 죽이지 않고 무엇을 기다리겠습니까? 감독관이 말했다. 현덕공, 제 목숨을 살려주십시오. 현덕은 본래 인자한 사람이라 급히 장비에게 손을 멈추게 했다. 옆에서 관공이 나와 말했다. 형님께서 많은 큰 공을 세웠으나 겨우 현위를 얻었는데 지금 도리어 감독관에게 모욕을 당합니다. 제 생각에 가시나무 덤불 속은 봉황이 머물 곳이 아니니 차라리 감독관을 죽이고 관직을 버려 고향으로 돌아가 다른 큰 계획을 도모함만 못합니다. 현덕이 이에 인수를 가져다 감독관의 목에 걸고 꾸짖었다. 너는 백성을 해쳤으니 본래 마땅히 죽여야 하나 지금은 너의 목숨을 용서하겠다. 나는 인수를 돌려주고 이제 떠나겠다. 감독관이 정주 태수에게 돌아가 고했고 태수가 상급 관청에 문서를 올려 사람을 보내 체포하게 했다. 현덕, 관우, 장비 세 사람은 대주로 가서 유해를 찾아갔다. 유해가 현덕이 한나라 황실의 혈족임을 보고 집에 숨겨주었다. 한편 십상시가 이미 권력을 장악하고 서로 의논했다. 자기들을 따르지 않는 자는 죽인다. 조충과 장양이 사람을 보내 황건적을 무찌른 장수들에게 금과 비단을 요구하고 따르지 않는 자는 상소하여 관직을 파면시켰다. 황보숭과 주준이 모두 주려하지 않자 조충 등이 모두 상소하여 그들의 관직을 파면시켰다.
황제가 또 조충 등을 거기장군에 봉하고 장양 등 13명을 모두 여로에 봉했다. 조정의 정치가 더욱 나빠지고 백성들이 탄식하며 원망했다. 이에 장사의 도적 구성이 난을 일으키고 어양의 장거와 장순이 반란을 일으켜 장거는 천자라 칭하고 장순은 대장군이라 칭했다. 상주 문서가 눈송이처럼 날아와 급히 알렸으나 십상시가 모두 숨기고 아뢰지 않았다. 어느 날 황제가 뒷동산에서 십상시와 함께 연회를 즐기고 있는데 간이대부 유도가 곧장 황제 앞에 와서 크게 통곡했다. 황제가 그 까닭을 물었다. 유도가 말했다. 천하가 위태로워 눈앞에 다가왔는데 폐하께서는 아직도 환관들과 함께 술을 드십니까? 황제가 말했다. 나라가 평화로운데 무슨 위급함이 있는가? 유도가 말했다. 사방의 도적들이 함께 일어나 주와 군을 침략하고 약탈합니다. 그 화는 모두 십상시가 관직을 팔고 백성을 해치며 임금을 속이고 위를 속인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조정의 정직한 사람들은 모두 떠났으니 화가 눈앞에 있습니다. 십상시가 모두 관모를 벗고 황제 앞에 엎드려 말했다. 대신들이 용납하지 않으니 신들은 살 수가 없습니다. 목숨을 구걸하여 고향으로 돌아가 집안 재산을 모두 바쳐 군비를 돕겠습니다. 말을 마치고 통곡했다. 황제가 노하여 유도에게 말했다. 너도 가까이 모시는 사람이 있을 텐데 어찌 유독 짐만 용납하지 않는가? 무사를 불러 끌어내어 목을 베라고 했다. 유도가 크게 외쳤다. 신이 죽는 것은 아깝지 않습니다. 가련하도다 한나라 황실의 천하가 400여 년인데 오늘 이 순간에 끝나는구나. 무사들이 유도를 끌어내어 막 형을 집행하려는데 한 대신이 크게 외쳤다. 손을 대지 마라. 내가 간언하러 가겠다. 사람들이 보니 사도 진담이었다. 곧장 실내로 들어가 황제에게 간언했다. 유간이가 무슨 죄를 지어 죽임을 당합니까? 황제가 말했다. 가까운 신하를 헐뜯고 짐의 몸을 모욕했다. 진담이 말했다. 천하 백성들이 십상시의 살점을 먹고 싶어 하는데 폐하께서는 그들을 부모처럼 공경하시며 몸에 치수만큼의 공도 없는 자들을 모두 여로에 봉하셨습니다. 더구나 봉서 등은 황건적과 결탁하여 내란을 일으키려 했습니다. 폐하께서 지금 스스로 반성하지 않으시면 사직이 곧 무너질 것입니다. 황제가 말했다. 봉서가 난을 일으킨 일은 분명하지 않다. 십상시 중에 어찌 한둘의 충신이 없겠는가? 진담이 머리로 계단을 부딪히며 간언했다. 황제가 노하여 끌어내라 명하고 유도와 함께 모두 옥에 가두었다. 그날 밤 십상시가 곧 옥중에서 그들을 죽이고 황제의 조서를 가장하여 손견을 장사태수로 삼아 구성을 토벌하게 했다. 50일이 지나지 않아 승첩을 보고하니 강하가 평정되었다. 조서로 손견을 오정후에 봉하고 유우를 유주목으로 삼아 군사를 이끌고 어양으로 가서 장거, 장순을 정벌하게 했다. 대주의 유해가 편지로 현덕을 유우에게 천거했다. 유우가 크게 기뻐하며 현덕을 도위로 삼고 군사를 이끌고 곧장 적의 소굴로 가서 적과 며칠 동안 크게 싸워 그 얘기를 꺾었다.
장순이 오로지 흉포하여 병사들의 마음이 변하여 장막 아래의 두목이 장순을 찔러 죽이고 머리를 받치며 무리를 이끌고 항복했다. 장거가 형세가 패한 것을 보고 역시 스스로 목을 메어 죽었다. 어양이 완전히 평정되었다. 유후가 상표를 올려 유비의 큰 공을 보고하니 조정에서 감독관을 채찍질한 죄를 사면하고 하밀승으로 임명했다가 고당위로 옮겼다. 공손찬이 또 상표를 올려 현덕의 이전 공을 말하고 별부사마로 천거하여 평원현령을 지키게 했다. 현덕이 평원에 있으면서 제법 돈과 식량, 군마가 있어 옛날의 기상을 다시 정비했다. 유후가 도적을 평정한 공으로 태위에 봉해졌다. 중평 6년 여름 4월, 영제가 병이 위독해져 대장군 하진을 궁으로 불러 후사를 의논했다. 그 하진은 본래 도축업자 출신이었다. 누이가 궁에 들어가 귀인이 되어 황자변을 낳으니 마침내 황후로 세워졌고 하진은 이로 인해 권력을 얻어 중임을 맡았다. 황제가 또 왕미인을 총애하여 황자협을 낳았다. 하후가 질투하여 독으로 왕미인을 죽였다. 황자협은 동태후의 궁에서 양육되었다. 동태후는 영제의 어머니로 해독정후 유창의 아내였다. 처음 환제에게 아들이 없어 해독정후의 아들을 맞이해 세웠으니 이가 영제였다. 영제가 대통을 계승하자 마침내 어머니를 궁중으로 맞이해 모시고 태후로 높였다. 동태후가 일찍이 황제에게 황자협을 태자로 세우라고 권했다. 황제도 협을 편애하여 세우려 했다. 그때 병이 위독해지자 환관건석이 아뢰었다. 만약 협을 세우려 하신다면 반드시 먼저 하진을 죽여 후환을 끊어야 합니다. 황제가 그 말을 옳게 여겨 하진을 궁으로 불렀다. 하진이 궁문에 이르자 사마반은이 하진에게 말했다. 궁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건석이 공을 죽이려 합니다. 하진이 크게 놀라 급히 자기 집으로 돌아와 여러 대신들을 불러 환관들을 모두 없애려 했다. 자리에서 한 사람이 몸을 일으켜 나서며 말했다. 환관의 세력은 충제와 질제 때부터 시작되어 조정의 뿌리를 널리 펼쳤는데 어찌 모두 없앨 수 있겠습니까? 만약 일이 밀접하지 못하면 반드시 멸족의 화가 있을 것이니 자세히 생각하십시오. 하진이 보니 정군교의 조조였다. 하진이 꾸짖었다. 너 같은 하찮은 놈이 어찌 조정의 큰일을 알겠느냐? 막 망설이고 있는데 반은이 와서 말했다. 황제께서 이미 붕어하셨습니다. 지금 건석이 십상시와 의논하여 비밀로 하고 장례를 치르지 않으며 가짜 조서로 하국구를 궁으로 부르려 합니다. 후환을 끊고 황자협을 황제로 세우려는 것입니다. 말이 끝나기도 전에 사자가 와서 하진을 빨리 들어와 후사를 정하라고 불렀다. 조조가 말했다. 오늘의 계책은 먼저 임금의 자리를 바로 세운 뒤 적을 도모해야 합니다. 하진이 말했다. 누가 감히 나와 함께 임금을 바로 세우고 적을 토벌하겠는가? 한 사람이 몸을 일으켜 나서며 말했다. 정예병 5천을 빌려주신다면 문을 부수고 들어가 새 임금을 세우고 환관들을 모두 없애며 조정을 깨끗이 쓸어 천하를 편안하게 하겠습니다.
하진이 보니 사도 원봉의 아들, 원해의 조카로 이름은 소, 자는 본초이며 현재 사회교위였다. 하진이 크게 기뻐하며 곧 어림군 5천을 점검했다. 원소가 전신 갑옷을 입었다. 하진이 하옹, 순유, 정태 등 대신 30여 명을 이끌고 차례로 들어가 영제의 관 앞에서 태자변을 부축하여 황제의 자리에 앉혔다. 백관들이 절하기를 마치자 원소가 궁으로 들어가 건석을 잡으려 했다. 건석이 황급히 어화원 꽃끈을 아래로 달아났다가 환관 곽승에게 죽임을 당했다. 건석이 이끌던 금군은 모두 투항했다. 원소가 하진에게 말했다. 환관들이 당을 지었으니 오늘 기회를 타서 모두 없애야 합니다. 장양 등이 일이 급박함을 알고 황급히 들어가 하후에게 고했다. 처음 대장군을 해치려고 계략을 세운 자는 오직 건석 한 사람이고 신들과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지금 대장군이 원소의 말을 듣고 신들을 모두 없애려 하니 낭랑께서 불쌍히 여기소서. 하태후가 말했다. 너희들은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들을 보호하겠다. 명을 전하여 하진을 불러들였다. 태후가 몰래 말했다. 나와 네가 출신이 미천한데 장양 등이 아니었다면 어찌 이런 부귀를 누릴 수 있었겠느냐. 지금 건석이 불의를 저질러 이미 죽임을 당했는데 네가 어찌 남의 말을 믿고 환관들을 모두 없애려 하느냐. 하진이 듣고 나와 여러 관리들에게 말했다. 건석이 나를 해치려고 계략을 세웠으니 그 집안을 멸족시킬 수 있다. 그 나머지는 함부로 해를 가할 필요가 없다. 원소가 말했다. 만약 풀을 베되 뿌리를 제거하지 않으면 반드시 목숨을 잃는 근본이 될 것입니다. 하진이 말했다. 내 뜻은 이미 정해졌으니 더 말하지 마라. 여러 관리들이 모두 물러났다. 다음날 태후가 하진에게 명하여 상서사를 기록하게 하고 나머지는 모두 관직을 봉했다. 동태후가 장양 등을 궁으로 불러 의논했다. 하진의 누이는 처음에 내가 끌어올려 주었다. 오늘 그녀의 아들이 황제 자리에 앉고 안팎의 신료들이 모두 그의 심복이니 위권이 너무 무거운데 나는 어찌해야 하는가? 장양이 아뢰었다. 낭랑께서 조정에 나와 발을 들이오고 정사를 들으시고 황자협을 왕에 봉하시며 국고 동중에게 큰 관직을 주어 군권을 장악하게 하시고 신들을 중용하신다면 큰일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동태후가 크게 기뻐했다. 다음날 조회를 열어 동태후가 명을 내려 황자협을 진유왕에 봉하고 동중을 표기장군으로 삼으며 장양 등이 함께 조정의 정사에 참여하게 했다. 하태후가 동태후가 권력을 독점하는 것을 보고 궁중에서 연회를 베풀어 동태후를 초대했다. 술이 반쯤 취했을 때 하태후가 일어나 잔을 받들고 재배하며 말했다. 우리 등은 모두 부인인데 조정의 정사에 참여하는 것은 마땅하지 않습니다. 옛날 여후가 권력을 장악하여 종족 1000명이 모두 죽임을 당했습니다. 지금 우리들은 마땅히 깊은 궁궐에 머물며 조정의 큰일은 대신과 원로들이 스스로 의논하게 해야 하니 이것이 나라의 다행입니다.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동태후가 크게 노하여 말했다. 네가 왕미인을 독살하고 질투하는 마음을 품었다. 지금 내 아들이 임금이 된 것을 믿고 내 오빠 하진의 세력을 믿고 함부로 망령된 말을 하는구나. 내가 표기장군에게 명하여 내 오빠의 목을 베는 것은 손바닥 뒤집듯 쉬운 일이다. 하후도 노하여 말했다. 나는 좋은 말로 권하는데 어찌 도리어 노하십니까? 동후가 말했다. 내 집안은 도축하는 하찮은 무리인데 무슨 견식이 있겠느냐. 두 궁이 서로 다투자 장양 등이 각각 권하여 궁으로 돌아가게 했다. 하후가 밤새 하진을 궁으로 불러 앞에 일을 고했다. 하진이 나와 삼공을 불러 함께 의논했다. 이튿날 아침 조회를 열어 조정 신하로 하여금 동태후가 본래 번왕의 비로서 오래 궁중에 머무는 것이 마땅하지 않으니 다시 하간으로 이주시켜야 하며 즉시 궁문을 나가야 한다고 아뢰게 했다. 한편으로는 사람을 보내 동후를 호송하고 한편으로는 금군을 점검하여 표기장군 동중의 집을 에워싸고 인수를 빼앗았다. 동중이 일이 급박함을 알고 뒷마당에서 스스로 목을 찔렀다. 집안 사람들이 상을 치르니 군사들이 흩어졌다. 장양과 단규가 동후 일파가 이미 폐해진 것을 보고 마침내 모두 금구슬과 귀한 물건들로 하진의 동생 하묘와 그 어머니 무양군과 결탁하여 이들로 하여금 아침 저녁으로 하태후에게 들어가 좋은 말로 덮어주게 했다. 이로 인해 십상시가 또다시 총애를 받게 되었다. 6월에 하진이 몰래 사람을 시켜 동후를 하간 역정에서 독살하고 관을 서울로 돌려보내 문릉에 장사 지냈다. 하진이 병을 핑계로 나오지 않자 사예교의 원소가 들어가 하진을 만나 말했다. 장양, 단규 등이 밖에 유언비어를 퍼뜨리며 공께서 동후를 독살하고 큰일을 도모한다고 합니다. 이때를 타서 환관들을 없애지 않으면 후에 반드시 큰 화가 될 것입니다. 옛날 두무가 환관을 없애려 했으나 계략이 밀접하지 못하여 도리어 그 재앙을 받았습니다. 지금 공의 형제와 부곡의 장수들과 관리들은 모두 영준한 선비들이니 만약 힘을 다하게 한다면 일은 손안에 있습니다. 이것은 하늘이 주는 기회이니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진이 말했다. 잠시 의논해보자. 좌우가 몰래 장양에게 보고했고 장양 등이 하묘에게 전하고 또 많은 뇌물을 보냈다. 하묘가 들어가 하후에게 아뢰었다. 대장군이 새 임금을 보좌하면서 인자함을 행하지 않고 오로지 살벌함만 일삼습니다. 지금 또 십상시를 죽이려 하니 이것은 난을 취하는 길입니다. 태후가 그 말을 받아들였다. 잠시 후 하진이 들어가 태후에게 환관을 없앴겠다고 말했다. 하후가 말했다. 환관이 금성을 통솔하는 것은 한나라의 고사입니다. 선제께서 이제 막 세상을 떠났는데 네가 옛 신하들을 죽이려 하니 종묘를 존중하는 것이 아니다.
하진은 본래 결단력이 없는 사람이라 태후의 말을 듣고 네, 네 하며 나왔다. 원소가 맞이하며 물었다. 큰일이 어찌 되었습니까? 하진이 말했다. 태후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니 어찌하겠는가? 원소가 말했다. 사방의 영웅과 호거를 불러 군사를 이끌고 서울로 오게 하여 환관들을 모두 없애십시오. 이때 일이 급박하면 태후께서 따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진이 말했다. 이 계책이 크게 묘하다. 곧 경문을 각 진영에 보내 서울로 오도록 했다. 주부 진림이 말했다. 안 됩니다. 속담에 눈을 가리고 참새를 잡는다 는 것은 스스로를 속이는 것입니다. 작은 것도 속여서 뜻을 이룰 수 없는데 하물며 나라의 큰일이겠습니까? 지금 장군께서는 황제의 위엄을 믿고 병권을 장악하여 용이 뛰고 호랑이가 걸으니 높고 낮음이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환관을 없애려 한다면 큰 화로에서 터를 태우는 것과 같습니다. 다만 마땅히 빨리 결정하여 권한을 행사하고 단호히 실행한다면 천지가 따를 것입니다. 그런데 도리어 밖의 대신들에게 경문을 보내 서울을 범하게 하고 영웅들이 모여 각자 한 마음을 품게 하니 이른바 창과 방패를 거꾸로 잡아 남에게 자루를 주는 것이니 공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도리어 난이 생길 것입니다. 하진이 웃으며 말했다. 이것은 겁쟁이의 견해다. 옆에서 한 사람이 손뼉을 치며 크게 웃으며 말했다. 이 일은 손바닥 뒤집기만큼 쉬운데 어찌 많이 의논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보니 바로 조조였다. 바로 이것이다. 임금 곁에 간악한 사람을 제거하려면 난을 일으키는 것보다 조정의 지혜로운 선비의 계략을 들어야 하리라. 조조가 어떤 말을 했는지는 다음 회에서 들어보도록 하자.